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스카이블루 채널의 <laughs> 블루입니다.
왜 때려?
너 내 거 깨부실라 했잖아, 씨.
안 깨물.
그래. 자, 오늘은 야생을 생으로 한번 해볼게요. 지난번에 원래 하려 했는데 얘가 안 나가지고, 진짜 없어요.
그만 때려, 그만 좀!
자, 그러면 빨리 시작을 해봅시다.
그만 때리라고! 씨!
쇽, 쇽, 쇽.
니마, 불러줘.
야, 씨, 레곤이 너 일로 와.
나 때리지 마,
하지 마라, 얘들아. 싸우면 네 뒤에 있는 돌검이 죽인다.
아, 아, 나 가봤다
빨리 와. 빨리 3 오라고, 3.
아, 잠깐만요.
나왔어.
저도 뭐 좀 만들게요.
너 왜? 아, 돌검?
레곤이한테 레곤이 싸우는
그게 좋은 생각이야. 내가 캐줄게.
내가 할게.
레골인데.
나도 무슨 먹어야지.
3 어디 갔니? 벌써 다 캐냐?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?
레곤이,
야, 3가 지금 돌검 들고 있긴 한데 지금 레곤이가 죽일 수 있어. 피가 안 찼거든.
응. 내가 피 100칸이야. 지금 내가 돌검 만들면 내가 무조건 이겨.
열심히 봤어요.
드래곤 일로와.
너 네가 나 한 대 때렸지만 나 현실에서 너 10대 때리는 거야.
아이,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.
둘 다 싸우면 저한테 4대씩 맞는 거예요, 돌검으로.
안 돼요. 저 그럼 죽어요. 레곤이도 죽고.
나 아직 나무 필요 없는데.
자, 이제 피가 완전 깎였죠? 한 번만 더 싸우면 완전 때릴 거예요.
안 싸웠어요, 아직.
네, 하지 마세요. 빨리 나무나 캐세요. 집 만들게.
나한테
자, 여러분, 이번에는 개인 집 만들 거니까 이번엔 지가 알아서 만드세요.
안 돼, 작업대.
집은 저쪽에다 지으면 되겠다.
이번엔 나 아주 평범하게 만들 거야.
나도 아주 평범하게 사다리 지어야 돼.
그냥 지붕이나 그냥 지붕 계단을 만들고, 그냥 컨테이너 같이 만들고 작게 만들 거야.
<laughs> 그러면 엄청나게 호화로운 집이.
아, 엄청나게 호화로운 집이 아니야, 이번엔. 지난번에 너무 호화로운 집을 짓긴 했는데 커봤자 할 게 없더라고.
응. 집은 사치야, 사치.
너무 커도 할 게 없더라고.
그렇지.
벌써 밤이 돼가고 있다. 난이도 끄긴 했지만.
그러면 상관없잖아.
응, 그치.
오프닝하는데 반까지 걸렸어?
니네 둘 때문에 그래. 너 때문에 그래. 아까 오프닝 하려고 불렀더니만 한 저 먼 산까지 가더니만. 내가 오프닝 하라고 내가 블럭 조금 구해오라 했는데 캐오진 않고 아예 만들어 오려고 어디까지 가더. 어디까지. 진짜 내 시야에, 내가 지금 시야 최대거든? 내가 안 보이는 데까지 갔었어. 니가 누가 싸우나요? 아니?
저쪽에서 지식했어.
너 어디서 취직했니?
아까
부친. 너 템 어떻게? 야, 그럼 레건이가 이길 수 있어. 지금.
나 지면.
레건이가 이길 수 있어요.
이 나무 곡괭이 들어서 나 항복이야.
괜찮아. 니네 둘 싸우면 내가 레건이 죽일 거거든.
나 죽여봤자 이득 없음.
나 돌칼 있어.
작업대 스킬.
님들아, 나 죽여봤자 지금 현재 이득 없다.
나 돌칼 있어. 걱정하지 마.
너 돌칼이
나는 돌칼인데, 나 돌칼이야.
엔 걸렸어요.
근데 나 내구도 다 뺐어.
어쩌라고. 나도 너 죽일 만큼은 내구도가 있어.
나도 마찬가지야.
내가 있어.
나도 너 죽일 만큼의 내구도는 있어.
왼손으로 죽일 수 있어. 나 자갈 모으면서 캐야 되겠다. 내 거.
어?
내 거야!
아, 내가 캐줄게. 나 돌곡괭이 있어.
나 있어, 나도. 술 먹었어.
나 주라. 나 주라.
이건 철 없어. 난 철 죽인다고 쳤어.
헐.
어? 아니네. 위에 더 있다.
어, 나 주라. 나 주라.
아, 님도 공개하셈. 나 그럼.
그러니까 나 좀만 주라.
이거 렉 걸려서 안 돼.
나 이건 나 철 4개 안 남았어.
나 안 먹었는데?
4개.
그럼 맞네.
나 이걸로 곡괭이 만들어야 돼. 곡괭이 다 쓰면.
안녕. 어, 왜 그래?
아! 아, 석탄 방금 전에 캐.
나 쟤 따라가 봐야지. 야, 레고나, 너도 우리 따라와.
아, 블루한테 다
렉 걸려서 나갔다 들어왔는데 얘가 어딘지도 모르겠어.
블루.
내가 먹냐? 나 안 먹었는데.
아, 블루한테 다 뺐어.
철 안 뺏긴 걸 다행으로 생각해.
우리 거 같은 소리야.
아, 진짜. 야, 나 전에 블루가 내 집 테러했을 때 나 울었어.
레알?
어, 야.
이름표는 보이는데 실수를 못 찾았어.
건다. 가자.
블루가 내 집 막 테러하고 막 부수고 그럴 때 나 진짜 레알 울었어. 이쪽으로.
내가 횃불로 길을 표시해두고 있으니까 레고니가 알아서 따라와.
이름표밖에 안 보여.
이쪽.
근데 지금 횃불이 다 떨어졌어. 그게 문제야.
난 이름표가 계속 따라다녀.
어? 여기 철이다.
뭐야.
호로록! 에라이.
내가 먹었잖아. 내가 다 했잖아. 님도 나 홀로서기에서 찾으셈. 마음대로 못하게. 내
나 주라.
거야.
나도 죽일 거야.
<clears throat> 아, 진짜. 아, 저 방송 쉬겠습니다.
구라야. 안 죽일 테니까 나와.
아, 제가 죽여.
안 죽일게.
자기한테 안 주면.
나 간다고, 나 간다고, 이씨. 아, 근데 석탄은 좀 모아야 돼. 석탄 모으는 건 괜찮지?
아니다.
아, 체력이 없어 죽겠어. 블루가 하도 때려서.
나 철 2개만 주라.
그걸로 곱 만들어서 나 또 죽이겠지.
네가 나보다 철이 많은데 내가 널 어떻게 죽여, 바보야. 네 갑바 만들면 땡이야.
나 지금 체력 없음.
어쩌라고. 지금 당장 못 만들잖아. 하루도 없어.
응.
여기 철 있다.
나 님들 찾은 것 같은데.
블루 여기 있네.
저기다.
오케이, 철 2개 먹었다.
저쪽에서 철의 기운이 느껴지는군.
나도.
안녕.
아, 미안.
아, 철을 못 깨게, 진짜!
호로록. 알았어, 하나 줄게.
아, 진짜 철을!
어이, 또 철 있다.
아, 철을 찾으면 뭐해!
씨. 나무가 부족해서 작업대를 못 만들겠어.
아니, 철을 찾으면 뭐해. 진짜 누구한테 자꾸 뺏기는데.
미안해.
미안하면 뺏지 좀 마!
안 뺏어. 지금 딴 데 왔어.
난 위로 올라가 작업대를 만들어.
여기 석탄이다. 잘 됐다. 횃불 만들어야지.
여기서 내가 돌아가게.
모두 이곳에서 충분한 자원을 구하시기 바랍니다.
자, 철 찾아야지. 철이 어딨니? 야, 쓰리 어디 갔어?
나 지금 나무가 엄청나게.
쓰리가 없었어. 횟불 놀라다가. 야, 쓰리가 어디 갔어? 아, 저 있구나. 너 부서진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, 이씨.
철 굽고 있어.
철 굽고 있네. 얼마나 있어?
한 개.
스틸 안 할게. 이거 왜 이렇게 많아?
방송 쉴게요.
다시 넣어놓을 거야.
어딨어?
아우, 철을 구해놓으면 뭐하냐고.
다시 다 넣어놨어.
지입도 안 보여.
이게 어디야?
여기 옆에 있는 석탄 캐도 되니?
석탄은 캐도 되는데 내 철은 가져가지 마.
안 가져갔어. 가져갈 거면 네가 나와서 해. 지금 벌써 가져갔을 거야. 지금 레곤이가 피단 틈을 타 빨리 쟤 죽여버릴까?
널 왜
어떻게 생각해, 쓰리야?
야, 맘대로 해.
날 죽이는 순간, 날 죽이는 순간 나 방송을 쉬게.
영원히 쉬게 해줄게.
너무 영원하지.
너는 컨디션 좋다며. 어? 철이다. 나이스. 난 언젠가 쓰리보다 더한 철부자가 될 거예요.
언젠가
너 쓰리보다 더한 다이아 부자가 됐어.
야, 나 못했잖아.
오케이. 5개만 넘어가면 쓰리하고 똑같다.
어디야 도대체?
이 동굴 개 많네?
저쪽으로 가자.
아, 막혔다.
나 좀 같이 가.
왜? 싫어, 저리 가. 보라고. 너 어차피 우리 철 내가 너 거 뺏어먹는다고 오지 말라 하잖아.
응.
저기 하나 더 있다.
아, 드디어 동굴 발견.
우린 이미 야, 여기가 동굴이야, 바보야.
나 굴에 갇혔었어.
드래곤 이름 드래곤을 만나야겠어.
이 횃불을 사용해서 쟤네들을 따라가보자.
나이스 철.
아, 대체 여기가 어디야?
땅굴이야, 땅굴이야.
아, 저쪽에 애들 있다.
호로록!
아, 씨.
안 부쉈어, 이씨.
여기 내 개인 재산이야.
야, 지금 청동기 시대야. 개인 자산을 소유할 수 있다.
개인 자산에서 잘 있으세요.
여기 내 개인이야.
네, 개인 자산에서 잘 있으세요. 입구 막았어. 근데 미안.
청동기 시대. 남의 물건을 훔쳐가면 그거에 두 배로 훔쳐간다. 아니, 두 배로 간다. 도둑질을 했을 경우 노.
지금 내가 제 개인 자산에 혼자 있고 싶다 해가지고 제 입구 막아버렸어. 몇 겹으로 막아버렸으니까 철곡갱이 없으면 나오기 힘들 거야. 개인 자산 안에 잘 있으세요. 어, 저기 철이다!
아, 내 화로가 어디야?
오호. 하나, 둘, 그거 내가 먹었어. 그 다음, 셋, 넷. 오, 쓰리보다 더한 철부자가 됐다.
아, 나 그래서 철 없어.
잘하면 이거 철 풀세트 다 맞출 수 있겠는데?
아, 제발 내 화로 좀 나와라. 내 화덕구이 피자.
어?
나왔어? 드래곤? 응.
여기 나아가는 길이다.
난 그 전에 내 그걸 못 찾겠어. 내 화로.
야, 누가 여기 파고 들어왔냐? 아, 레곤이가 판 곳이구나.
저쪽인가?
몰라?
가봐.
싫어.
1, 39번. 여기다.
왜 철이 안 나와?
아, 드디어 내 화로 찾았다. 어, 안 올라가. 응, 내 화로.
돌아와 버렸다. 레곤이 용캐 나왔네.
철곡갱이 만들고, 이렇게 만들어야지.
아, 철이 없어, 철이.
아니, 이쪽에 왜 물이,
철은 참 좋은 것 같아.
다이아가 더해.
알아. 그래도 현재까지는 철이 가장 좋은 것 같아.
왜 철이 안 들어?
12점 몇이면은 무조건 금 캐야 돼.
왜?
황금사과.
황금사과?
그거 보라색 황금사과 만들면은 용암에도 안 죽어. 용암이 온천이야 그거만으로.
인정.
그 화염저항 붙어갖고.
쓰리, 방금 레곤이가 지나갔던 곳에 철이 있었다.
조금 있어야겠다.
횃불 좀 놓고. 횃불이 다 떨어졌네.
와, 그, 이제 필요가 없어.
금?
응, 맞아. 실, 엄마, 이제는 필요 없지.
내 자원.
금을 왜 캐지?
그냥.